비서? 아, 사람 옆에 계속 서있는 그거. 군대에 있을 때 본 적 있어. 뭐이? 서류 작업도 해야 한다고? 전황 파악도? 공지도? 아, 대우 귀찮다야. 쟤는 늘 찌푸린 얼굴이었어. 학교에서도 저랬으니 엄청 미움받았지. 그래도 끝에 가선 마카 다시 보게 됐다니. 뭐이 상처를 치료해주고 요리도 해주고 한 팀으로 같이 싸워야 할 때도 계락이라 나도 좀 힘들었어. 기계 조작이라면 못하는 게 없어. 콤바인, 트랙터, 경운기까지 마카 다룰 수 있다니. 어? 휴대용 단말기에 스크린이랑 무선장치? 아니, 쪼매난 기계는 좀... 오메라! 살짝 만지기만 했는데 왜서 연기가... 어제 제대로 밥 안 먹었나? 일하느라 바빴다고? 일을 변명 삼지 마니. 몸이 망가지면 아무것도 못해. 먹고 싶은 게 있으면 뭐든지 말해보라니. 맹글어 올게. 야야라, 손이 많이 가는 건 안 돼. 그런 건 나한테 무리란 말이야. 로도스 아일랜드 함선 말이야. 솔직히 빅토리아의 고난보다 훨씬 좋지 않나? 햇빛, 보리밭, 가축들. 박사, 우리도 뭐 하나 심자. 감자 같은 거 괜찮지 않나? 감자 심는 거라면 내가 좀 빨라. 박사는 어디까지를 고향이라 불러야 한다고 생각하나? 트럭 차고에서 가장 멀찍이 떨어져 있는 집? 대지와 하늘이 만나는 곳? 아니면은 지도에 여러 색으로 그어진 선? 이렇게 전투에 몰두하고 있다 보면 가끔 고향이 어떤 풍경이었는지 생각이 안 난다니. 저 리드라는 아이 나 분명 만난 적이 있어. 그런데 지금 저 분위기 뭐인가 쓸쓸해 보이는 게 우태 정말 내가 봤던 그 무서운 사람이 맞나? 희한하지 않나? 좋아, 본인에게 물어보... 어? 자랑 야기하는 건 금지라고? 에? 왜서? 군사학교에 진학한 건 엄마 때문인 것도 있어. 항상 와이번 여자는 계속 강해져야 한다라고 귓구멍에 못이 박히게 들었어. 그 말에 대한 오기 같은 거랄까나? 지금 생각해보면 엄마같이 강해질 필요는 없었는데. 봐봐, 난 따지고 보면 귀여운 편이잖아. 안 그러나? 군대에 있었을 때 유령 같은 수수께끼의 부대와 맞닥뜨린 적이 있어. 빅토리아의 어둠 속에 머물며 온갖 포악한 무도한 짓을 해대고 목격자도 대부분 행방불명이 되어버렸지. 나는 자들의 정체를 파헤쳐야 한다고 생각하거든. 이거에 내가 이짝저짝 뛰어다니는 진짜 이유야. 야, 박사 니는 신경 쓰지 말래니. 박사는 자기 천직이 있지 않나?
아! 땡땡이 치지 말라니! 좋지, 낮잠. 그래도 건초더미 위에서 자는 게 대우 기분 좋지. 아, 생각했더니 졸음이 온다. 나 좀 듣나 쉬어도 되나? 안녕하시우야. 그쪽이 박사나? 영문의 첸 청경한테 여서 조력자를 찾을 수 있을 거라 들었어. 응? 우선은 사인? 어디 보자. 백파이프. 좋아. 어? 오퍼레이터 계약? 전일 근무제? 뭐이나 이거? 오메야라. 로도스 아일랜드의 전투 방식 꽤 그럴싸하지 않나? 승진? 기쁘다고도 싫다고도 못하겠다. 군인에게 더 큰 책임이라는 건 곧 더 많은 전투를, 개구 어쩌면 더 많은 과오를 범할 수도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니까는. 로도스 아일랜드에 합류한 건 나한테도 좋은 일이었어. 광석병도 감염자도 처음엔 무서웠지만 도망쳐봤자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지 않나? 안 그러나? 나도 내가 해야 할 일을 분명히 알았어. 박사 덕분이라니 대우 고맙다, 야. 차렷! 내가 이끄는 대로 즉시 작전을 집행하도록 명령에 따라 출격한다! 전원 산개! 지시를 대기 중 간다! 빅토리아의 백파이프! 캐슬 브레이커와 함께 참전한다! 사고를 명석하게 하는 것은 전술! 의지를 견고하게 하는 것은 규율! 사악함을 괴멸시킬 수 있는 것은 용맹! 생명을 구제할 수 있는 것은 자애! 학교에서도 군대에서도 이보다 더 힘든 상황은 많이 겪어왔어. 야야라. 이번에도 이 제복에 남사스럽지 않은 전투를 할 수 있었어. 적을 놓쳤다. 추격 시에는 반드시 주의하도록. 먼저 가! 얼른! 온실은 어디나? 어? 피크닉 가고 싶지 않나? 단둘이 가자니. 명일방주. 박사, 반일하러 가자니.